자, 우리 유튜브 친구분들도 예, 구독, 좋아요 좀 많이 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 있는 선수들 위에 있는 거, 이분께서 좀 써보고 이렇게 3명을 좀 집어넣은 것 같아. 근데 이제 이런 말씀 드리기 뭐한데, 자, 만약에 음바페가 위로 올라가 있다. 자, 한번 스탯 음바페, 왼쪽 음바페, 네이마르 비교 한번 해봅니다. 왜냐하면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제 시청자분들이 가장 좀 궁금해하실 걸 수도 있어. TOTY 선수들 중에. 근데 일단 지금 보면은 속가는 무조건 음바페, 결정력도 음바페, 슈파워 음바페, 중거리 슛, 위치 선정은 네이마르, 그리고 발리슛 음바페, 페널티킥 패스, 시야, 크로스, 긴 패스, 프리킥, 커브, 드리블, 볼 컨트롤 요쪽은 네이마르. 와, 이 새끼 몸싸움 94야?
와, 야. 이게 왜 얘가 왜 94예요? 나 이해가 안 되는데? 왜 94가 나오지, 음바페가?
제 생각은 딱 음바페 네이마르 비교했을 때는 LM, RM 뭐 이쪽에 쓴다. 그럼 네이마르를 더 쓸 것 같아. 왜냐면은 패스랑 크로스가 더 좋기 때문에요. 근데 결론적으로는 LM, RM이든 뭐든 음바페를 더 씁니다. 왜냐? LM, RM 차이가 뭐 진짜 윙어들을 볼 때 일단 크로스 능력치나 수비 능력치나 뭐 이런 거 뭐 속가 이런 거 많이 보는데, 뭐 솔직히 뭐 수비 능력치는 수비 쪽으로 가면은 뭐 비슷비슷하다고는 해도 음바페가 더 좋잖아. 근데 이제 뭐 전체적으로 종합적으로 봤을 때는 무조건 음바페가 훨씬 더 좋은 걸로 보이네요.
아, 이게 톱으로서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헤딩이랑 점프 스텝 되게 좋으니까 몸싸움도 되고 거기다가.
헤더 88에 이제 점프가 이제 90.
아, 네이마르는 진짜 딱 윙어형 스타일.
네이마르는 추천 안 드릴게요. 근데 이제 뭐 하나 좀 보자면은 네이마르가 약발이 더 좋긴 한데 아까 봤잖아.
네.
음바페 약발로 그냥 씨발 구석에 때려 박는 거.
<laughs>
뭐 저는 뭐 지금 뭐 보니까 요 본캐 위에다가 네이마르 집어넣으셨는데 저는 과감하게 그냥 음바페 쓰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그리고 잠깐 메시랑 음바페 한번 봐볼까? 메시 음바페 한번 보자.
아, 메시도 좋다.
아, 근데 이렇게 보니까 메시가,
아, <laughs> 메시가 존나 좋긴 좋네.
근데 메시는 약간 그런 느낌일 것 같아. 예, 약간 전형, 아, CF로 나왔네. 그래. 센터 포워드. 약간 처진 스트라이커 하면 좋을 것 같아. 윙어보다는 약간 공격수가 좀 어울린다 그래야 되나, 메시는? 키 별로 상관없어요.
왜냐면은 요즘 메타는 솔직히 헤딩 크로스 많이 안 하잖아. 일단 슛이 잘 들어가야 중요한데 피지컬도 되고. 아, 근데 음바페가 미쳤네.
그러니까요.
근데 솔직히 이렇게 하면은 무조건 메시 라이브 금카가 훨씬 낫죠. 예, 메시 라이브 금카가 훨씬 낫죠. 뭐 스테르스 보나 뭘로 보나. 야, 근데 몸싸움이 미쳤어. 몸싸움이 미쳤어, TOTY는. 근데 약간 뭐 요 자리에 쓸 거면은 라이브 메시가 더 낫긴 한 것 같아요. 예, 라이브 메시가 더 나은 것 같고. 안 밀릴 것 같은데 음바페 날두한테.
음바페도 약간 투톱에 쓰면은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윙보다는 뭔가 그런 느낌이지 않나요?
맞아.
예.
투톱에 쓰면 개지릴 것 같아.
<laughs> 아까 보니까 침투도 되게 잘하더만.
음바페가 일단 개 좋아요. 예, 좀 많이 써봐야 될 것 같아. 지금 뭐 보는 것만으로는 뭐 스탯만 보면은 뭐 여러분들 다 아니까.
울려라 Radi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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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evolution. 세상을 뒤엎어버릴 퍼져라 Radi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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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evolution. 이 세상에.